십자가를 지고 십자가를 사랑하며 육체를 채찍질하여 복종케 하고 모욕을 기꺼이 참으며 자기 자신을 낮추어 보거나 낮추어 보기를 원하고 역경과 손실을 견디며 또한 이 세상에서의 번영을 바라지 않는 것은 인간의 본성이 아닙니다. 스스로를 돌아보면 이러한 것들 가운데 어느 하나도 할 수 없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주님을 신뢰하면 하늘에서 힘이 여러분에게로 내려와서 이 세상과 육체가 여러분의 다스림 아래 놓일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이 믿음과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무장하면 여러분의 적인 악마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마음을 굳혀 그리스도의 선량하고 충실한 종으로서 여러분에 대한 사랑 때문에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신 주님의 십자가를 용감하게 지십시오. 이 삭막한 세상에서는 온갖 역경과 시련이 여러분이 어디를 가든지 따라올 것이므로 이 역경과 시련을 견뎌낼 준비를 하십시오. 역경과 시련은 있기 마련이므로 이를 견뎌내는 것 말고는 사탄의 고난과 슬픔을 피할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주님의 친구가 되어 그분과 함께 있기를 원하면 사랑 가운데서 주님의 잔을 드십시오. 위로는 하나님에게 맡기십시오. 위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분이 결정하는 대로 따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은 고난을 질 각오를 하십시오. 그 고난을 가장 큰 위로라고 생각하십시오. 비록 그 고난을 여러분 홀로 견뎌낼 수 있다 하더라도 이 땅에서 겪는 고난은 장차 얻을 영광, 즉 우리 안에서 시현될 영광과는 비교할 가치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경지에 도달하여 고난에서 단맛을 느끼고 고난을 그리스도를 위한 기쁨으로 생각하면 모든 일이 잘 될 것이며 이 세상에서 낙원을 발견할 것입니다. 고난이 여러분에게 짐이 되고 여러분이 이것을 피하려 하는 동안에는 모든 일이 잘못될 것이며 어디를 가나 고난이 따라다닐 것입니다.